포스터가 찢어졌어요. 뜯다가 짜증나. 음, 돈이 너무 아까운 것 같아요. 찢어지니까. 셀프 음성 변조입니다. 아, 진짜 너무 짜증이 나는데요? 어떻게 뜯다가 포, 포스터가 찢어지죠? 저 이런 적 진짜 처음인데. 아, 아, 자, 포카를 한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지금 여기 포토카드가 뒤집어 있어가지고 눈을 감고 뒤집을게요. 음, 음. 네, 지금 다시 볼게요. 오. 아, Off The Record 진짜 원형 나오면 진짜 좋았는데 진짜 원형 나올까요? 보셨죠? 아까 전에 원형잡이인 거, 원형. 이 원형잡이인데 제가 원형을 못하겠냐고요. 또? 와! 와! 죄송합니다. 와! 아, 아쉽다. 원형 나올 수 있었는데 안녕주에 유진이 나왔네요. 하자 체크.
아, Off the Record 원영 진짜 예쁘신 거 아시죠? 아, 원영이 안 나온 관계로 포스터에 그, 아, 진짜 근데 포스터 찢어져 진짜 짜증나는데, 포스터에, 포스터에, 포스터에 있는 원영이 한번 보겠습니다. 거꾸로 했구나. <laughs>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여기가 앞이었나? 아, 여기가 앞이었구나. 그럼 이게 일로 오면 안 되네. 이게 앞이었는데 지금 이게 앞이네요. 여기가. 아, 진짜 짜증나는데. 그래도 뭐 망한 것 같은데요. 뭔가 잠깐만, 화면 바깥에 나가는 거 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원영, 원영이 사진 같은 사진밖에 안 나오는 게, 와! 원영이 보이세요? 원영이 저, 아, 진짜 공주가 나왔어야 되는데 어떡해. 그래도 안녕지니깐요. 그럼 슬리브를 가져올게요. 자, 배, 자, 한 번 더 손소독을 해주고, 응, 이걸 꺼내버렸네. 다른 건 안 꺼내고. 자, 요 슬리브 하나 해주도록 할게요. 원래 이렇게 깠어야 되는데. 자, 다시 한번 리액션 해주세요. 죄송해요. 제가 아직 유튜브를 방금 시작해가지고. 됐다. 왜 하자가 난, 하자 났는데요? 어머나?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지금 보이세요? 이제 하자는 거? 짜증나는데? 이렇게. 하자는 거 보일 텐데, 좀 짜증이 오늘따라 나, 많이 나는데, 그래도. 하, 원형잡인데 어떻게 원형이 안 나올 수가 있냐. 저 원형 아니면 모르거든요. 아이브에서는 다 알지만. 음, 음, 유진이 뽑은 잼프로 민영입니다. 본명 아세요? 일단 잼프로 민영에서 민영은 아실 거 아니에요. 하, 속상해요, 속상. 그래도 이게 나왔으니까요. Either way, either way, either way, off the record. 이게 지금 이거 뽑은 거거든요. 베딜, 베디.
포스터 짜증, 포스터 찢어서 짜증나는 민영입니다. 일단은 오늘 이렇게 나와서 정말 좋았고 아쉬웠습니다. 안녕즈가 유진이만 남았다는 사실. 다음에 바인더 소개도 할 수 있으면 바인더 소개도 해드릴게요. 지금 이게 Off the Record 버전 원형이 양도해주실 분 찾습니다. 왜 이게 나왔냐고. 하필이면 셀카로 이렇게 나온 게 조금 아쉽긴 하지만, 어? 이거 하잖아, 슬리브에. 잠깐만, 이거 포카 괜찮겠죠? 포카가 괜찮아야 되거든요. 어, 괜찮네요. 어, 깜짝이야. 그럼 안녕, 유진이 나온 민영입니다. 너무 좋아요. 그래도 안녕지다가, 안녕지가 두 개나 나왔네요. 그럼 안녕, 유진이로 인사하겠습니다. 간, 강한지 안녕.